네, 안녕하십니까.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이크가 옷에서 떨어지는데 잘 고정을 하면 옷에 접촉해가지고 또 지직 소리가 나가지고 그냥 들고 할게요. 제가 불편한 것보단 여러분 음향이 좋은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죠? <laughs> 해보겠습니다. 포항공대 경시대회 9회, 제9회 포항공대 경시대회 9회 1, 뭐래. 포항공대 경시대회 9회 1번이고요. 해보면요, 루트 2는 무리수래요. 그 사실은 증명 없이 사용해도 괜찮다 이겁니다. 증명도 물론 할 수는 있으셔야 돼요. 어쨌든 알파는 루트 2 더하기 세제곱근 2 더하기 4제곱근 8이고요. 베타는 세제곱근 2 더하기 5제곱근 2 더하기 4제곱근 8 이고, 감마는 제곱근 2 루트 2 더하기 세제곱근 2 더하기, 근데 제가 이게 원문을 좀 살펴봤는데도 이게 2의 5승 곱하기 루트 2인 건지 2 곱하기 5제곱근 2인 건지 모르겠어요. 표기가 약간 좀 애매하게 돼 있는데 아마 2 곱하기 5제곱근 2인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여기 5제곱근 2가 있으니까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러할 때 알파, 베타, 감마 중 적어도 한 개는 무리수임을 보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감마가 이게 2의 5승 곱하기 루트 2일까 2 곱하기 5제곱근 2일까를 <laughs> 고민하다가 그냥 이제 새로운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알파랑 베타만 가지고 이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알파, 베타, 감마 중 적어도 한 개는 무리수임을 보이라고 했으니까요. 알파, 베타 중 적어도 한 개는 무리수임을 보이면 이 문제의 충분 조건이니까 충분히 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해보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귀류법. 지금 알파랑 베타가 모두 유리수라고 가정해보죠. 그럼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하면요, 지금 요 친구랑 요 친구 겹치고 요 친구랑 요 친구 겹치니까 5제곱근 2 빼기 루트 2가 되고요. 지금 알파랑 베타가 모두 유리수라고 가정했으니까 베타 빼기 알파도 어떤 유리수 R로 표기됩니다. 그러면 이제 5제곱근 2는 루트 2 더하기 R로 표기되고, 양변을 5제곱 하면요, 2는 루트 2 더하기 R의 5승. 그러므로 이항정리에 의해서 지금 일단 좌변은 그냥 정수예요. 자연수 심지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루트 2 더하기 R의 5승인데 전개를 해보면 루트 2 더하기 R의 5승은요, 루트 2의 5승 더하기 5C1인데 그냥 5라고 적을게요. 5 곱하기 루트 2의 4승 곱하기 d 더하기 5C2는 10이죠. 곱하기 루트 2의 3승 곱하기 d 제곱 더하기 5C3도 10이죠. 10 곱하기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d의 3승 3승이죠. 더하기 5C4 5 곱하기 루트 2의 루트 2 곱하기 d의 4승이고요. 더하기 d의 5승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는 그냥 그 자체로 유리수가 돼요. D가 지금 유리수라고 가정되어 있으니까 루트 2의 짝수 제곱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지금 루트 2가 붙어있는 여기, 흰색으로 쓰죠. 여기, 여기, 여기를 관찰하면요. 이제 어떤 유리수 더하기 루트 2로 묶이면 루트 2의 4승이니까 4고요. 더하기 루트 2로 묶이면은 20d 제곱 더하기 5d 4승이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 친구가 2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이제 이 부분이 유리수가 되어야 하는데 루트 2 곱하기 4 더하기 20d 제곱 더하기 5d 4승이요. 근데 유리수 곱하기 무리수는 당연히 일반적으로는 무리수가 될 텐데요. 그러니까 유리수가 될 수 없을 텐데요. 단 하나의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가 이제 이 친구들이 0이 되는 경우. 근데 지금 4 더하기 20d 제곱 더하기 5d 4승은 실수의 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친구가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모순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파와 베타 중에 적어도 한 개는 무리수가 되어야만 하고요. 뭐 실수임은 자명한 것이고, 왜냐면 제곱근의 정의가 그러하잖아요. 그러므로 알파, 베타, 감마 중 적어도 한 개는 무리수임을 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 마치고요. 감마를 2 곱하기 5제곱근 2라고 둔 다음에도 감마를 이용해서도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네, 이 문제 여기까지 할게요.